불법이에요. 하지 마세요. 마른 비만 혹은 당뇨병으로만 이어지기 때문에요. 돈도 아끼고 우리 몸도 만들 수 있는, 오늘 형준아 운동하자 3주차였는데요. 저희가 1주차, 2주차 얘기했던 것처럼 전체적인 근육에 자극을 주고 신경을 살리는 운동을 했고, 이제 3주차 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등 운동, 당기는 운동을 한번 시작을 해볼 건데, 이두 운동도 안 했고 뒤 어깨도 운동 안 했는데요. 일단은 팔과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런 부분에 신경을 쓴다기보다는 메인에 먼저 신경을 쓸 수 있도록 3주차 때 한번 제가 해보도록 했고요. 제일 중요한 건 마지막에 얘기한 거죠. 식단 얘기하면서 물 많이 마시는 거, 그리고 제가 설탕 먹지 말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유를 설명을 하자면 일단 근육은 물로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수분을 기본적으로 섭취가 많이 안 되어 있으면 그것도 근육으로 가는데 굉장히 많은 페널티를 받기 때문에 그렇고요. 제일 어려운 거죠. 설탕을 안 먹는 거. 우리 기본적인 동화 호르몬. 이제 제가 좀 까놓고 얘기할게요. 스테로이드 꽂으시는 분들 중에서 인슐린까지 꽂으시는 분들 있어요. 동화 호르몬이에요. 성장, 만드는 호르몬입니다. 그래서 이게 anabolic 스테로이드라고 얘기를 하죠. Anabolic, 말 그대로 동화 호르몬이라는 뜻이고요. Catabolic, 이화 호르몬입니다. 한번에 분해하는 호르몬이에요. 근데 우리가 catabolic 스테로이드를 꽂으시는 분은 없어요. 대부분 anabolic 스테로이드를 꽂으시죠. 왜? 뭔가 하기 때문에. 제가 이런 거 솔직히 말해서 얘기해도 이제는 상관없기 때문에 뭐 불법이에요. 하지 마세요. 아무튼 그런 인슐린이라는 건 굉장히 근육을 만들어야 되는 굉장히 중요한 호르몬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그걸 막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설탕과 가공식품이에요. 그래서 살찌시는 분들, 살 안 찌시는 분들이 살찌려고 설탕을 퍼먹기 시작하는데 안 쪄요. 그 이유가 지금 제가 말한 것처럼 인슐린의 민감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오히려 근육으로 가지 않고 아무데도 가지 않고 오히려 인슐린만 나오지 않아서 마른 비만 혹은 당뇨병으로만 이어지기 때문에요. 살찌우고 싶은 분들은 기본적으로 설탕을 끊으셔야 돼요. 근데 다이어트 하는 사람도 설탕을 끊어야 되는 사람 맞아요. 우리 몸이 기본적으로 가공식품, 이제 전 세계적으로 현대인들이 가공식품을 많이 먹음으로써 균형적인 몸이 되지 않아서 그렇게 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다이어트 하시는 분, 살이 찌고 싶으신 분 두 분 다 똑같습니다. 식단은 거의 다 비슷해요. 똑같이 가져가셔야 돼요. 그러니까 설탕을 적게 먹으시는 것, 그래서 인슐린 민감도를 높여서 근육으로 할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설탕을 안 드셔야 됩니다. 지금 당장이라도 내가 살이 찌고 싶다 하신 분들은요, 설탕 끊으시면요, 정말 신기한 게 어떻게 되냐면요, 일주일 뒤에요 많이 먹게 돼요. 생각보다 내가 되게 많이 먹을, 먹방 찍을까라고 생각할 정도 많이 먹게 되실 거예요. 그 정도로 되기 때문에 그럼 설탕 없는 식품은 어떻게 먹어야 돼요? 현미, 가공되지 않은 백미가 아닌 것들, 흑미 이런 것들로 탄수화물 채우시고, 닭가슴살이라든가 소고기, 돼지고기, 연어, 참치 이런 것들로 단백질 넣으시고, 그리고 가장 신선한 채소나 이런 것들로 식이섬유도 챙기시고, 과일 이런 걸로 비타민도 할 수 있게끔. 어렵지 않죠? 간단하게 말해서 뭐냐면 사 먹지 마세요.
이렇게 하면 안 되지만 물론 사 먹어도 요즘은 좋은 음식들이 많긴 하지만 대부분 사 먹는 음식들이 가공식품, 밀가루, 설탕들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한 살찌고 싶으신 분들은 한 3개월만 참아서 돈도 아끼고 우리 몸도 만들 수 있는 한번 3개월의 시간을 가져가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형준아 운동하자 3주차가 이번에 끝났고 다음 주는 가슴 운동, 우리가 제일 갖고 싶어하는 이 어깨, 가슴, 삼두 이런 운동을 좀 배워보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삼두는 물론 하지는 않겠지만 가슴과 어깨 운동을 할 거니까요. 놓치지 말고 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형준아 운동하자의 박스였습니다.